아멘. 우리 함께 사도신경, 여러분, 이 노아의 홍수 사건은 하나님께서 이 세상을 보실 때에 이제는 도저히 손댈 수 없을 만큼 회복이 어렵다고 판단하셔서 심판하신 사건입니다. 그 심판의 방식으로는 물을 사용하셨죠. 더 정확하게는 홍수입니다. 그러니까 40주야 40일 동안 밤낮으로 비를 쏟아 부으셔서 이 세상을 다 쓸어버리시려는 것이, 정화시켜 버리는 것이 하나님의 심판의 내용이었습니다. 그러나 이러한 심판의 한복판에서도 성경에서 항상 일관되게 흐르는 하나님의 역사하심이 있죠. 하나님은 심판하시지만 동시에 구원하시는 하나님이시지 않습니까? 이런 심판 속에서도 하나님의 구원의 손길은 여지없이 한 방향을 향해서 흘러갑니다. 그리고 그 구원의 방향에 서 있던 사람이 이 당대에 죄악이 관영했던 이 시대에 적어도 하나님 앞에서 의롭다고 인정을 받았던 한 사람, 바로 노아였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이 홍수 심판이 도래했을 때에 노아와 그의 가족들을 구원하시기 위한 방편으로 노아에게 명령을 하시죠. 방주를 지으라 라고 명령을 하십니다. 그럼 여기서 방주 얘기를 좀 해볼까요? 방주는 히브리 말로 테바라고 합니다. 테바. 그런데 이 테바, 방주라는 말이 신구약 성경 전체를 통틀어서 딱 두 번 사용되었습니다. 두 번 사용되었다는 말은 희귀하기도 하면서 그만큼 중요한 의미도 담아내고 있다는 말입니다. 이 방주가 처음 사용된 곳은 당연히 오늘 본문이 기록된 창세기에서 방주라는 말로 표현으로 사용이 됩니다. 그리고 또 다른 한 곳은 출애굽기입니다. 그러면 출애굽기에서 도대체 이 방주라는 말이 어디에서 쓰였는지 짐작 가십니까? 짐작이 되실까요? 모세의 사건과 연관돼서 이 방주, 테바라는 말이 사용이 됩니다. 모세의 어머니 이름 다 알고 계시죠? 요게벳이죠. 이 모세의 어머니 요게벳이 모세를 잉태하고 모세를 출산했을 때에 청천벽력과 같은 소식이 이 요게벳의 귀에 들려오기 시작합니다. 애굽의 바로왕이 히브리 민족 가운데서 남자아이가 태어나거든 이유 불문하고 다 죽이라는 명령이 애굽 정부로부터 떨어지게 된 겁니다. 그 이유가 기하급수적으로 이 히브리 민족의 인구수가 늘어나다 보니까 애굽 정부 측에서는 일말의 두려움이 자리 잡힌 거죠. 여러분, 애굽에서 아직은 이스라엘 백성이 형성이 안 됐을 때니까 히브리 민족이라고 하겠습니다. 히브리 민족의 신분이 무엇이었습니까? 400년 동안 노예의 신분이었죠. 노예의 신분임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 이 히브리 민족을 축복해 주지 않으셨습니까? 그래서 이 애굽이라는 터전을 모태로 삼아서, 마치 자궁으로 삼아서 이 안에서, 애굽 안에서 이스라엘 민족을 태동시키기 위해서 민족을 형성해 가시는데, 하나님의 그 엄청난 은혜와 또 손길 속에 정말 기하급수적으로 히브리 민족이 막 늘어나는 겁니다. 이거 감당할 수 없을 만큼 인구수가 늘어나게 된 거죠. 그러니까 애굽 측에서 긴장이 될 수밖에 없는 겁니다. 또 오늘 오후 예배 아니면 다음 시간에 함께 공부할 텐데, 여러분, 이 애굽의 역사를 보면은 애굽은 항상 이 정권이 쿠데타로 인해서 뒤집어지는 역사였습니다. 그러니까 이 노예 민족들이 힘을 규합해서 애굽의 정권을 뒤집은 역사들이 애굽에서 종종 심심치 않게 일어났기 때문에 애굽 정부가 히브리 민족이 거대해지는 것에 두려움을 느끼기 시작했습니다. 그래서 이 히브리 민족이 인구수를 줄이기 위한 하나의 정책으로 남아 살해 정책을 시행하게 된 거죠. 아주 끔찍한 정책이죠. 이 요게벳이 그 갓난아기 모세를 끌어안고 이 아기를 어떻게 그 애굽인의 손에 의해서 죽일 수 있겠습니까? 그래서 이 요게벳이, 모세의 어머니가 일단은 모세를 숨깁니다. 숨기면서 성경에 의하면 3개월 동안을 엄마 품속에서 기르게 되죠. 그런데 갓난아기가 부쩍부쩍 성장하지 않습니까? 100일 동안에 점점 성장할수록 아이의 목청도 커질 것이고, 시간이 흐를수록 이 아기가 우는 소리가 밖으로 새어나가는 것까지 어떻게 통제가 안 되는 겁니다. 행여 울음소리가 밖으로 나아가서 그 울음소리 때문에 아기를 그동안 숨겨왔다는 게 발각이라도 된다면 이거는 비단 아기 문제뿐만 아니라 그 집안 전체가 다 살해당할 수도 있는 위험이 있기 때문에 마침내 모세 어머니 요게벳이 결단을 내립니다. 그 결단과 동시에 이 요게벳이 한 가지의 물건을 만들게 됩니다. 그게 무엇이었습니까? 우리가 잘 알고 있는 갈대 상자입니다. 여러분, 이 갈대 상자가 히브리 말로 테바입니다. 노아의 방주에서 방주와 똑같은 말이 이 갈대 상자입니다. 요게벳이 이 갈대 상자를 만들어서 채 100일도 되지 않는 그 갓난아기 모세를 갈대 상자 안에 곱게 넣고 그 주변을 다 역청으로 바르게 되죠. 물이 침투해 들어가지 못하도록. 그래서 이 갓난아기 모세를 갈대 상자에 담아 이 갈대 상자를 나일강가로 가지고 가서 나일강가에 있는 갈대숲에 그대로 띄우게 됩니다.
이제부터 이 갈대 상자에 담긴 모세의 운명은 어머니 요게벳의 손을 떠나서 하나님 앞에 완전히 맡겨버렸습니다. 그 이후로는 우리가 너무나 잘 알고 있듯이 이 애굽 바로왕의 딸인 공주가 목욕하러 나왔다가 그 갈대 상자를 발견하고 모세를 보지 않습니까? 그래서 그 모세를 결국에는 자신의 양자로 입적시키게 되죠. 그래서 모세는 애굽의 왕자로 성장을 하게 되는 겁니다. 이런 연유로 인해서 이 모세라는 이름의 뜻 자체가 물에서 건짐을 받은 자라는 뜻입니다. 자, 그러면 여러분, 이 모세가 어디에 있었기 때문에 건짐을 받은 것입니까? 갈대 상자 안에 있었기 때문에 건짐을 받은 거죠. 그러니까 갈대 상자가 모세에게 있어서는 일종의 구원의 상자인 셈입니다. 그게 오늘 본문에 나오는 이 노아의 방주에서 방주입니다. 이 노아의 방주도 갈대 상자와 매한가지로 구원의 상자죠. 구원의 방주라는 별명을 가지고 있지 않습니까? 여러분, 노아의 방주를 한번 머릿속에 그려보십시오. 그러면 대부분의 그리스도인들이 무엇을 딱 연상하게 될까요? 방주, 구원의 방주하니까 큰 배를 연상하시지 않습니까? 그런데 이 방주가 배 모양이 아닙니다. 이렇게 우리가 생각하는 어떤 함선 같은 뾰족한 배 모양이 아니라 이 방주를 하나님이 지시하셨을 때에 그 제작 설명서 같은 것을 그대로 반영을 해서 모형을 만들면 여러분 직사각형 모양의 큰 상자와 같습니다. 그래서 갈대 상자와 이 노아의 방주가 상자와 모양과 똑같기 때문에 똑같은 테바라는 히브리 말을 사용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노아의 방주니까 당연히 물에 둥둥 떠 있었으니까 이게 배이겠지. 배가 아닙니다. 그냥 직사각형의 큰 상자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노아의 방주 역시 모세의 갈대 상자와 똑같은 기능을 했죠. 홍수 심판 속에서 건짐을 받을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은 한 가지밖에 없었습니다. 이 방주 안에 있을 때에만 가능했었습니다. 방주 밖은 멸망인 겁니다. 그래서 이 노아의 방주, 이 모세의 갈대 상자는 구원의 상자요, 구원의 방주인 거고, 이 방주가 역사의 언덕을 넘고 넘어서 인류를 구원할 구원의 방주로 오신 예수 그리스도를 예표하는 사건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그 구원의 사건을 미리 암시해주는 예표가 되는 겁니다.
자, 여러분, 홍수 사건에서 구원은 오직 이 방주 안에 있을 때만 가능했듯이 우리 구원의 방주로 오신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을 때만 저와 여러분의 구원도 가능할 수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방주 안에 있느냐 방주 밖에 있느냐는 말은 다른 말로 하면 예수님 안에 있느냐 예수님 밖에 있느냐는 말과 똑같은 겁니다. 구원에 있어서 다른 선택지는 없습니다. 오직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느냐 밖에 있느냐가 구원을 가름짓는 결정적인 기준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이 선명한 구원의 진리를 예수님께서 요한복음 14장 6절에서 이렇게 천명하셨습니다. 우리 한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느니라. 아멘. 그러니까 예수님 외에는 구원의 길이 없다는 말씀을 하시는 거죠. 여기에는 그 어떤 타협도 없습니다. 양보도 없고 협상도 없는 겁니다. 다른 길은 아예 없습니다. 여러분, 우리 기독교가 다른 영역에서는 얼마든지 양보할 수 있고 얼마든지 세상의 모든 것들을 포용해서 그것들을 수용할 수도 있고 받아들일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적어도 이 구원의 진리에 있어서만큼은 추호의 양보도 있어서는 안 됩니다. 만약에 이 구원의 진리에 있어서 양보가 시작된, 그건 곧 기독교 망하는 겁니다. 여기에 있어서 무슨 일이 있어도 양보가 있어서는 안 되는 거죠. 여러분, 요즘 시대에 사람들이 가장 선호하고 또 인기 있어하고 대표적인 사상이 한 번쯤은 들어보셨을 겁니다. 다원주의 사상이라는 것이 있습니다. 다원주의, 말 그대로 다양성을 인정하자는 겁니다. 다른 사람들의 어떤 다양성들을 존중하고 그들의 의견을 무시하지 말고 배타적으로 대하지 말고 그들을 포용하고 관용 있게 대하자는 겁니다. 그러니까 나와 다르다고 배척하지 말자는 거죠. 나와 다르더라도 함께 공존할 수 있다는 주의가 이 다원주의 사상입니다. 그래서 이 다원주의 사상에 젖어든 사람들의 말들을 들어보면 굉장히 멋집니다. 세련되죠. 인간적으로 보입니다. 그리고 그렇지, 사람이 저렇게 포용하면서 살아야지, 관용을 베풀면서 살아가야지. 이 사람들 말 들어보면 고집불통이 없습니다. 다 품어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런데 문제가 구원의 문제에 있어서도 열려있고 관용적이고 포용력을 발휘하는 것이 문제인 겁니다. 여러분, 우리 구원에 있어서는 배타적일 수밖에 없는 겁니다. 우리의 구원에 있어서는 오직 한 길밖에 없습니다. 그게 예수님뿐입니다. 사도행전 4장 12절에서 베드로가 이렇게 선포했죠. 다른 이로서는 구원을 얻을 수 없나니 천하 사람 중에 구원을 받을 만한 다른 이름을 우리에게 주신 일이 없습니다. 아멘. 이것이 우리의 구원의 진리이며 이것이 우리가 추구하고 있는 구원의 방향인 겁니다. 그런데 우리가 이렇게 구원은 오직 예수 그리스도 한 길밖에 없습니다. 그 이름밖에 없습니다. 우리가 이렇게 선포를 하면은 다원주의 쪽에서는 항상 이렇게 대변합니다. 아니, 건물에 들어갈 수 있는 문이 한 개뿐입니까? 정문도 있고 옆문도 있고 뒷문도 있는 것 아닙니까? 그런데 당신들은 어떻게 그렇게 예수라는 문만 주장하고 고집하는 겁니까? 꼭 이렇게 나오죠. 또 산의 정상에 오르는 길이 어떻게 한 길밖에 없습니까? 동서남북 어디를 둘러봐도 산 정상에 오르기만 하면 되는 것 아닙니까? 구원을 받는 이름이 어떻게 예수라는 이름밖에 없습니까? 어쨌든지 간에 구원에 도달하면 되는 것 아닙니까? 굉장히 여러분 세련돼 보이지 않습니까? 인간적으로 보이죠? 굉장히 포용력 있어 보이죠? 얼마나 매력이 있습니까? 그런데 그게 여러분 망하는 길입니다. 여러분, 진리라는 것은 원래 포용적이지 않습니다. 배타적일 수밖에 없는 겁니다. 진리의 또 다른 말을 이해하기 쉽게 말씀드리면 여러분 법칙이라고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여러분, 진리는 법칙입니다. 법칙이라는 말에는 타협이 불가능한 거죠. 양보할 수 없는 겁니다. 협상이 되지 않는 겁니다. 법칙은. 예를 들어서 모든 생명체는 죽음을 맞이한다. 여러분, 이게 그냥 단순한 정보입니까? 아니면 이거 법칙입니까? 이거 법칙이죠. 이것은 논쟁의 대상이 아닌 겁니다. 그런데 누군가가 아니 어떻게 생명체가 다 죽을 수 있습니까? 불로 장생할 수도 있는 것 아닙니까? 여러분, 이게 그냥 하나의 다른 관점으로 우리가 포용하고 수용해야 할 문제일까요? 아니요. 이것은 다름의 문제가 아니라 이것은 그냥 틀린 문제인 겁니다. 마찬가지로 여러분, 우리가 알고 있는 그 만유인력의 법칙이 있죠. 모든 물체는 중력 때문에 아래로 떨어지게 되어 있습니다. 물도 높은 곳에서 낮은 곳으로 흐르게 되어 있죠. 그런데 누군가가 아니 그 왜 뉴턴의 사과를 한번 비교하면 사과나무에서 사과가 밑으로 떨어지는데 아니 사과가 어떻게 밑으로만 떨어집니까? 옆으로 휙 날아갈 수도 있고 위로 솟구칠 수도 있지 않습니까? 누가 이렇게 주장했다고 해보십시오. 그러면 이것을 우리가 아, 그렇지, 그렇게 다를 수도 있구나, 그거 우리가 수용하고 이해할 문제일까요? 아니요. 그것은 거짓인 겁니다. 이것은 다름의 문제가 아니라 이것은 틀린 겁니다. 구원의 문제도 마찬가지입니다. 여러분, 구원도 진리이자 법칙이 있습니다. 그 진리와 법칙의 핵심이 무엇입니까? 구원은 오직 예수 그리스도라는 한 길을 통해서만 하나님께 이를 수 있다는 겁니다.
여기에 다른 그 어떤 것들이 추가되거나 어떤 것들이 교묘하게 삽입되어 들어온다. 그것들은 다 거짓인 겁니다. 비진리인 겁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이 고린도전서 1장 18절에서 이렇게 말했죠. 십자가의 도가, 도, 이 길도자인데, 그러니까 십자가의 길이 멸망하는 자들에게는 미련한 것이요 구원받는 우리에게는 하나님의 능력이 됨이라. 그러니까 이 십자가의 길, 예수님의 길을 걷는 사람을 세상은 미련하다고 할 수 있습니다. 왜 저 사람은 저렇게 고집불통이냐? 저 길만이 길이냐? 라고 얘기할 수 있습니다. 예, 맞습니다. 우리는 고집스러워야만 합니다. 우리는 배타적이어야 합니다. 편입적이어야 합니다. 적어도 구원의 진리에 있어서만큼은 흔들려서는 안 되는 겁니다. 이 길 외에 다른 길이 있다? 이 이름 외에 다른 이름이 있다? 그것은 다 틀린 겁니다. 여러분, 오늘 본문도 마찬가지죠. 노아가 그 어느 정도의 기간 동안 배를 제작했을까요? 예, 거의 100년, 120년까지도 보고 있습니다. 그 기나긴 시간 동안 배 하나만 만든 사람이 이 노아입니다. 주변 사람들이 뭐라고 했을까요? 이렇게 비아냥거리지 않았을까요? 아니, 저 사람은 이렇게 햇볕 쨍쨍한 광야에서 무슨 배를 만드나? 그러면서 비아냥거리지 않았겠습니까? 저 사람은 왜 이렇게 고집불통이냐? 다른 사람 말은 일체 들으려고 하지도 않고 100년 동안 저 자식들 무슨 고생시키냐? 그렇게 비아냥거리지 않았겠습니까? 그런데 어쩌겠습니까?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구원의 유일한 길은 방주를 만드는 길밖에 없었기 때문입니다. 그렇게 이 구원의 배가 다 만들어졌습니다. 그러자 하나님께서 노아에게 다음과 같은 말씀을, 명령을 지시하십니다. 그게 오늘 본문 2절인데 우리 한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너는 모든 정결한 짐승은 암수 7씩, 부정한 것은 암수 2씩을 내게로 데려오며. 여러분, 이 대목에서 혹시 이상한 점 발견하신 분 계십니까? 딱 2절을 읽으시면서 뭔가 좀 이상한데 라는 생각이 드시지 않습니까? 여러분, 자, 이 노아의 방주에 정결한 짐승들만 들어간 게 아니라는 거죠. 이 노아의 방주에는 정결한 짐승들 뿐만 아니라 부정한 것들까지도 하나님께서 들여 보내신 겁니다. 우리 생각 같으면 좀 이랬으면 좋지 않았겠습니까? 여러분, 오늘 본문 4절 뒷부분을 보면 내가, 그러니까 하나님이 내가 지은 생물을 이 지면에서 쓸어버리리라 라고 작정하시면서 홍수의 심판을 이행하실 것입니다. 그러면 우리 생각 같으면, 아니 이렇게 이왕 심판을 하실 거면 부정한 것들은 이번 기회에 싹 치워버리고 싹 그냥 갈아엎어버리시고 정결한 것만 선별해 가지고서 노아의 방주에 잘 보존하셨다가 홍수로 세상을 정화하신 다음에 정결한 것들로만 다시 이 세상을 운영하시면 되지 않겠나. 여러분, 솔직히 우리 그런 마음 있죠. 그런 생각 다 한 번쯤은 하시죠. 그런데 하나님은 놀랍게도 그렇게 일하시지 않습니다. 분명하게 말씀하시죠. 부정한 것들도 함께 태우라고 명령하신 겁니다. 그러면 이제 여기가 핵심인데, 여러분 여기서 말하는 이 정결한 짐승과 부정한 짐승을 구별하는 기준은 무엇일까요? 성경이 분별하는 기준은 딱 한 가지입니다. 이 짐승이 하나님께 제사로 드려질 수 있는 것이냐 드려질 수 없는 것이냐가 그 기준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받으시느냐 받지 않으시냐에 따라서 정결과 부정이 결정되는 겁니다. 우리가 잘 알고 있듯 하나님은 흠 없는 제물만 받으시는 분이시기 때문입니다. 우리 이것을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자, 노아의 홍수가 마침내 40주야의 그 어마어마한 빗속에서 진행이 되고 마침내 종결이 되었습니다. 그 시점에 창세기 8장 20절에서 이렇게 설명하는데 우리 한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노아가 여호와께 제단을 쌓고 모든 정결한 짐승과 모든 정결한 새 중에서 제물을 취하여 번제로 제단에 드렸으니. 아멘. 이때 하나님께 드린 제사의 내용을 한번 유심히 보십시오. 노아의 홍수가 끝나자마자 노아가 배에서 내려서 다른 것들은 다 차치하고 가장 먼저 행한 일이 무엇입니까? 하나님 앞에 제사를 드리는 것이었습니다. 제사에는 무엇이 필요하죠? 반드시 제물이 필요하죠. 그런데 하나님 앞에 드린 이 제사에서 제물로 부정한 짐승이 사용되었습니까? 정결한 짐승이 드려졌습니까? 정결한 짐승이 희생 제물이 되어서 하나님 앞에 드려진 겁니다. 그리고 이 제사의 형식이 무엇이죠? 뒷부분에 나오죠. 번제로 제단에 드렸으니. 이 번제라는 말은 번자가 태울 번자입니다. 그래서 말 그대로 하나님 앞에 제물을 온전히 완전히 태워서 하나님 앞에 드리는 희생 제사입니다. 그리고 제가 구원 복음에 대해서 설명드리면서 여러 번 말씀드렸는데, 여러분 이 번제의 가장 중요한 의미가 뭐냐? 그게 속죄 제사입니다. 그러니까 우리의 죄를 용서받는 제사가 바로 이 번제인 겁니다. 그러니까 나 대신에 희생제물이 피를 흘려서 죽게 되죠. 그 희생제물을 하나님 앞에 제사를 드립니다. 태워서. 그러면 하나님은 그 희생제물의 피를 보시면서 내 죄를 용서해 주시는 겁니다. 이게 번제입니다. 자, 그러면 오늘 본문에서 이 정결한 짐승들은 무엇을 대신해서 희생제물이 되어 하나님 앞에 드려지게 된 걸까요?
함께 배에 타고 있던 노아의 일가족을 포함한 모든 부정한 것들을 대신해서 죽은 겁니다. 여러분 이해가 되십니까? 다른 말로 이 정결한 짐승의 희생 제사를 통해서 노아의 가족과 부정한 모든 짐승들이 정결함을 입은 거랍니다. 그러니까 이 번제라는 것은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사건을 가장 잘 설명할 수 있는 제사 중에 일종이고, 그리고 오늘 본문에서도 마찬가지로 이 정결한 짐승들이 희생 제물이 되어서 하나님 앞에 드려짐으로 말미암아 노아와 함께 있던 모든 부정한 것들은 정결함을 입게 된 겁니다. 여러분 이해가 되시죠? 노아의 홍수 사건은 이 이야기를 마무리 지으면서 이 얘기를 꼭 하고 싶은 겁니다. 그러니까 부정한 짐승들은 구원의 방주에 들어갈 자격이 애당초에 없었죠. 방주에 들어갈 조건도 되지 않았습니다. 짐승만이 아니라 노아의 가족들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부정한 모든 것들이 구원의 배에 들어갔고 결과적으로 하나님께서 이들을 다 구원해 내십니다. 무엇 때문일까요? 이들에게 자격이 있어서, 조건이 있어서? 그렇지 않습니다. 자격 없는 부정한 것을 들여보내신 온전한 하나님의 은혜 때문인 겁니다. 그 부정한 모든 것은 다른 누구도 아니라 이 본문을 읽고 있는 독자인 저와 여러분, 우리를 가리키는 말입니다. 생각해 보십시오. 구원의 방주에 들어갈 만한, 하나님의 자녀가 될 만한, 하나님 앞에 구원받아 하나님의 나라의 시민이 될 만한 자격과 조건이 늘 말씀드리지만 저와 여러분에게 있습니까? 터럭만큼도 없죠. 그러나 지금 우리에게 주어진 결과가 무엇입니까? 우리는 이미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습니다. 여러분 이 사실을 믿으십니까? 그러면 이 구원의 방주에 들어선 하나님의 자녀가 된 우리 자신을 어떻게 설명할 수 있겠습니까? 나에게 자격이 있어서, 조건이 있어서, 내가 공로를 쌓아서? 그렇지 않습니다. 아무런 자격도 없고 조건도 없지만 부정한 우리였지만 우리를 구원의 방주에 태우신 하나님의 일방적인 은혜 때문인 겁니다. 여러분 은혜 여러 번 말씀드렸죠. 은혜가 무엇입니까? 자격 없는 자에게 주어지는 하나님의 일방적인 선물이 은혜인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 이 노아의 방주 사건은, 이 홍수 사건은 이렇게 하나님의 은혜의 시각으로 이해해야 그 전부를 다 이해할 수 있게 됩니다. 자, 마지막으로 여러분 본래 율법의 기준으로 하면 부정한 것을 만지게 되면 어떻게 됩니까? 만진 사람이 부정하게 되는 거죠. 이게 율법의 철칙이자 율법의 가장 중요한 기준입니다. 그런데 이 부정의 원리가 깨진 사건들이 막 역사 속에서 일어나기 시작합니다. 이게 언제부터였을까요? 예수 그리스도로 인한 사건들 때문입니다.
수도 없이 많지만 몇 가지만 예를 들어보겠습니다. 여러분, 나인성 과부의 아들이 죽게 되었죠. 복음서에 보면은, 누가복음에 보면 그 아들이 죽게 되었을 때 성 밖으로 이미 죽은 시체를 관에 담아서 이동하고 있었습니다. 그때 예수님께서 그 행렬과 마주치게 되셨고 하나밖에 없는 아들을 잃고 애통함에 쌓여있는 그 과부의 마음을 꿰뚫어 보신 주님께서 불쌍히 여기셔서 그 죽은 아들이 누워있는 관에 예수님이 손을 얹게 되십니다. 자, 그러면 누가 부정하게 되는 겁니까? 예수님이 부정하게 되신 거죠. 죽은 관에 죽은 사람의 손을 대었으니 예수님이 부정하게 되신 겁니다. 그런데 결과가 어떻게 되었습니까? 예수님께서 그 부정함을 끌어안으시자 죽은 아들이 다시 살아나게 된 겁니다. 여러분, 나병 환자 알고 계시죠? 성경에서 말하는 병들 가운데 부정함의 대명사가 이 나병입니다. 문둥병이죠. 나병 환자를 예수님이 불쌍히 여기셨습니다. 그래서 성경에 의하면 예수님이 그를 어루만져 주셨습니다. 자, 그러면 예수님이 어떻게 되시는 거죠? 부정해지시는 거죠. 예수님은 부정해지셨지만 반대로 그 나병 환자는 어떻게 된 겁니까? 깨끗함을 입게 된 겁니다. 혈루증에 걸린 여인도 마찬가지지 않습니까? 12년 동안 혈루증으로 인해서 죽을 병에 걸렸습니다. 예수님의 옷자락을 만지는 순간 예수님은 부정하게 되었지만 이 여인은 어떻게 되었습니까? 12년 동안 그녀를 끈질기게 괴롭혔던 혈루병이 일시에 그치게 되었습니다. 이 사람들뿐만 아니라 복음서에서 예수님과 만난 모든 사람들은 다 똑같습니다. 하나같이 노아의 방주에 타고 있는 부정한 짐승들과 똑같은 사람들이었습니다. 여러분, 아니 멀리 갈 것도 없이 저와 여러분들이 다 그런 부정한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런 부정한 우리를 대신해서 정결한 제물의 상징인 흠없는 어린 양으로 오신 예수님이 우리 대신에 희생 제물이 되어서 십자가 제단에서 죽으신 겁니다. 그 결과 우리의 모든 부정함을 예수님이 끌어안으셨죠. 그래서 예수님은 부정한 제물이 되셔서 십자가에서 죽으신 거고, 반대로 예수님의 그 정결함, 예수님의 참생명이 누구에게 전해진 겁니까? 저와 여러분에게 전해지게 된 겁니다. 이것이 노아의 홍수 사건의 본의입니다. 사랑하는 교회 여러분, 저와 여러분의 구원의 방주는 예수님밖에 없습니다. 여기에 있어서 다른 선택지는 없습니다. 여러분, 찾으려고 시도하지 마십시오. 아예 없습니다. 구원받을 만한 다른 이름도 없고 구원받을 만한 다른 길도 없습니다. 오직 예수 그리스도 한 분뿐입니다. 이 선명한 구원의 진리, 이 구원의 법칙 안에 저와 여러분들이 지금 연결되어 있다는 것, 이것 하나만으로도 일생 동안 하나님 앞에 감사의 고백을 끊이지 않는 저와 여러분들의 신앙생활이 되기를 축원을 드립니다.
부정한 우리를 대신해서 아무 흠도 없고 아무 죄도 없으신 예수님께서 우리의 모든 부정을 끌어안고 십자가에서 죽으신 겁니다. 그리고 그 예수님 안에 있는 하나님의 참생 생명, 그 영생이 저와 여러분에게 고스란히 들어왔습니다. 우리가 지금 그 생명으로 살아가고 있습니다. 날마다 부정한 나를 정결한 예수 그리스도의 생명으로 대체하신 그 하나님의 놀라운 사랑 앞에 미천하지만 여전히 허물 많고 부끄러움 투성이지만 우리도 우리의 사랑으로 응답하면서 살아가는 귀한 여정이 되시기를 축원을 드립니다.